현재 살아있는 분 중 최고령자는 백십오 세입니다. 스페인 요양원에서 거주하고 있다네요. 이분보다 더 오래 살아 기네스에 등재된 분이 있습니다. 무려 백이십이 세까지 생존했다고 하네요. 프랑스 분으로 잔느 칼망이라는 분입니다. 이분이 이렇게 장수한 비결에 대해 의문이 있겠죠. 보통 백 세만 살아도 대단하다고 하는데 말이죠. 무려 백이십이 세까지 생존하신 이유가 있겠죠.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으뜸은 돈이라고 합니다. 부잣집 딸로 태어나서 자랐다고 합니다. 십육 세까지 학교를 다녔는데 여성이 다니기 힘든 시대였죠. 이십 세까지는 요리, 예술, 춤 등을 배웠다고 합니다. 그것도 개인 레슨으로 배웠다고 하네요. 얼마나 대단하냐면 미술을 반 고흐에게 배웠다고 하네요. 당시 반 고흐는 그리 유명하지 않았겠지만 놀랍죠. 더 중요한 건 말이죠. 늘 가정부가 있어 일을 한 적이 없다고 하네요. 요리를 안 해도 되고 뭘 사러 간 적도 없었습니다. 스스로 일을 한 적이 없다고 할 정도입니다. 담배를 하지 않은 것도 장수 비결이라고 하네요. 남편에게 담배를 배웠는데 좋지 않다고 생각해 곧 끊었다고 합니다. 재미있게도 요양원에 들어간 백십이 세부터 담배를 피웠다네요. 잔느 칼망이 주로 한 것은 사교 행사였습니다. 일을 하지 않으니 딱히 할 것 없으니 주로 사람들과 교류하는 모임에 참석했죠. 여기에 여행을 자주 즐겨했다고 합니다. 장수는 우연과 유전적 요인이 중요하긴 합니다. 그렇다고 해도 돈이 무척 중요한 요소로 판단됩니다. 스트레스를 덜 받는 인생을 살았기 때문이겠죠. 돈이 많다고 전부 장수하는 건 아닙니다. 대신에 돈이 많으면 좀 더 건강히 살 가능성이 높겠죠. 병을 치료하는 것 등에서 돈에서 자유로울 테니까요. 여하튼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인가 봐요.